수익 24, 25쪽입니다. 소수 나누기 소수 세 번째 복습 시간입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잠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두 가지 유형으로 소수 나누기 소수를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소수점 소수의 자릿수가 같은 경우예요. 소수의 자릿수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62.5 나누기 0.5라는 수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두 수를 다 무엇을 만드는 거냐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앞에 있는 수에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소수가 뒤로 한 자리 이동하게 바꿔야 되겠죠. 그러려면 똑같이 10을 곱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도 똑같이 10을 곱하면 625 나누기 5가 되죠. 그러면 625 나누기 5는 125가 되죠. 그러면 이 셈을 이용해서 소수의 나눗셈 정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처음 배웠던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거였어요. 62.5 나누기 0.5라는 식이 있다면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치면 10분의 625가 되고요. 나누기 10분의 5가 됩니다. 그러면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625 나누기 5는 125니까 소수의 나눗셈의 정답이 125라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수의 자릿수가 같은 경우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로 바꾸기가 아주 쉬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소수의 자릿수가 다른 경우를 배웠어요. 자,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소수의 자릿수가 다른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자, 선생님이 곧바로 세로셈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세로셈으로 고치면 6.25 나누기 2.5인 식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여러분이 쉽게 풀기 위해서는 자연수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앞에 수는 소수 한 자리, 뒤에 수는 소수 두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는 한 자리만 이동해도 되고 여긴 두 자리를 이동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걸로 맞춰야 될까요? 선생님은 처음에는 6.25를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그럼 6.25는 두 개 이동해야 되죠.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이동해야 돼요. 그래야 몫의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럼 빈자리가 생기죠. 그럼 빈자리엔 0을 넣어서 결국은 625 나누기 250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 또 만약에 6.25 나누기 2.5라는 식이 있으면 이번에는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나누는 수는 한 자리만 이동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뒤에 나누어지는 수도 한 자리만 이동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62.5 나누기 25를 이용하는 나눗셈이죠. 자, 이렇게 두 가지로 풀었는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강조했듯이 요 앞에 있는 경우는요. 앞에 있는 경우는 여기에 있는 0 때문에 나누어지는 수의 자리를 침범하게 되죠. 그럼 여러분이 자칫하면 계산하다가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숫자가 더 커지는 경우에는 계산할 자리를 찾을 수 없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앞에 있는 경우보다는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찾는 이 방법을 이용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8.28 나누기 2.3은 8.28 나누기 2.3에 몇 배씩을 하여 라고 했는데 선생님 예를 든 걸로 따지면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하는 게 더 좋다고 했죠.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혹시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나누어지는 수를 기준으로 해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2.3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3을 기준으로 자연수로 만들고 싶으면 몇 자리 이동하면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만 이동하면 되죠. 그러면 이것도 하나만 이동하면 돼요. 똑같이 이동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똑같이 몇 배? 10배죠. 10배 하면 앞에 있는 수는 82.8이 되었고요. 뒤에 있는 수는 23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는 1학기 때 배웠습니다. 소수 나누기 자연수에서 배웠거든요. 그럼 82.8 나누기 23을 한번 해볼까요? 앞에 있는 82에 3번이 들어갑니다. 3, 3은 9, 2, 3은 6이에요. 뺄셈 해보면 3이 남고 1이 남고 뒤에 8이 남습니다. 자연수처럼 계산하라 그랬죠? 그럼 3, 6, 18, 2, 6, 12, 13입니다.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고요. 단 여기서 꼭 마지막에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소수점이 그대로 올라가서 원래 소수점을 꼭 찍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3.6이라는 정답을 얻었습니다. 자, 그럼 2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하자고 했었죠? 그러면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럼 여기도 한 자리 이동합니다. 28로 한번 나눠볼까요? 자, 28로 한 번 들어가겠네요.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지만 자리를 잘 맞춰야 오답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2를 내려야 되겠죠? 그러면 몇 번 들어갈까요? 요번에 좀 많이 들어가겠네요. 30으로 어림하면 9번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8, 9, 72, 25가 되고요. 나머지는 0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할 것, 소수점이 그대로 따라 올라가서 원래 소수점의 위치에 그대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아, 옮긴 소수점 위치에 찍어주셔야죠. 선생님 잘못 말했네요. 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몇 자리 이동할까요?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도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27은 몇 번이 들어갈까요? 3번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7, 3, 21, 81이 되었고요. 6이 남고 1이 남고 1의 자리 2를 내립니다. 그리고 27이 6번 들어가겠네요. 7, 6에 42, 16이고요. 나머지 0입니다. 잊지 말아야 하는 거는 옮긴 소수점 그대로 따라가야 되겠죠. 원래 소수점 위치에 찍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2.4를 기준으로 잡아야 합니다. 2.4가 나누는 수니까 한 자리 이동하고 요것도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64에는 24가 두 번 들어가겠네요. 4, 2, 8, 2는 4. 뺄셈 하시면 16이 남았네요. 그럼 8을 내리고요. 자, 그러면 24가 여기에는 몇 번이 들어갈지 이번엔 여러분이 네모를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네모를 채워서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나누시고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원래 소수점 위치에 소수점을 꼭, 옮긴 소수점 위치에 소수점을 꼭 찍어주세요. 자, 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 이동합니다. 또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럼 58에 42가 몇 번 들어가는지 찾아야 되겠죠? 자, 한 번 들어가겠네요. 그럼 42를 빼시고요. 뺄셈에서 1의 자리까지 빼고 그 다음에 몇 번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곱해서 42와 네모를 곱해야 되겠죠? 나눠 떨어질 때까지 계산합니다. 그런 다음에 옮긴 소수점을 따라서 그대로 소수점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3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자, 여러분들 나눗셈인 경우에는 암산을 무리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빈 공간을 찾아서 풀이 과정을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2.26 나누기 0.4죠. 2.26 나누기 0.4입니다. 자, 소수점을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옮기자고 했죠. 그러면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를 옮깁니다. 똑같이 한 자리를 옮겨야 되겠죠? 그럼 이제 4로 나누면 되겠네요. 4, 5, 20입니다. 2가 남았고요. 한 자리 6을 남기면 4, 6에 24, 6번 들어가겠네요. 4, 6에 24, 나머지 2가 있고요. 나머지가 하나 더 남아요. 그러면 더 나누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여기 소수 셋째 자리에 0이 있겠죠. 쓰지 않은 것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따라서 내리십니다. 내려서 0을 써주고요. 4, 5, 20, 나머지 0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거 뭐라 그랬죠? 마지막에 옮긴 소수점 위치를 따라서 소수점을 꼭 찍어주세요. 그러면 5.65라는 정답을 얻었습니다. 자, 이제 또 나눠야겠죠? 자, 적당한 공간을 찾았습니다. 5.65 나누기 0.5. 나누는 수 0.5를 기준으로 자연수를 만들기 위해서 한 자리 또 한 자리 옮깁니다. 그러면 5, 1은 5가 되겠죠. 5, 1은 5. 빼면 0이니까 다음 자리를 내려야 되겠죠. 그럼 6에는 들어가네요. 자연수처럼 계산하시면 됩니다. 5, 1은 5. 그 다음에 빼면 1이고요. 15 남으니까 5, 3, 15 뺐습니다. 나머지 0이네요. 그런 다음에 옮긴 소수점 위치를 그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옮긴 소수점 따라서 올라가면 네, 11.3이라는 답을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도 풀어봤고요. 4번 보도록 할까요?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자, 왼쪽 오른쪽 한번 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암산하기보다는 세로셈으로 고쳐서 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1.55입니다. 그 다음에 0.5죠. 자, 나누는 수 0.5를 기준으로 한 자리 이동하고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5, 3, 15가 되겠네요. 그리고 따로 나눠 떨어지니까 1의 자리 5 남겨야 되겠죠? 그럼 5, 1은 5. 나머지 0입니다. 그리고 소수점, 옮긴 소수점을 따라가야 해요. 원래 소수점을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옮긴 소수점 따라 소수점 찍으면 3.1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결과를 적어두고요. 자, 이제 오른쪽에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2.08이고요. 1.3으로 나눕니다. 한 자리 이동하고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한 번 들어가죠. 한 번 들어가면 13입니다. 7이 남았죠. 8을 내려주고 몇 번 들어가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써줄 수 있죠.
몇 번 들어간지 찾고요. 그 다음에 13에다 네모를 곱해서 여기에 써주시고 두 수를 빼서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정답을 적어주시고 어떤 것이 큰지 부등호로 한번 표시해 보세요. 자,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적당한 곳을 한번 여기다 한번 계산해 볼까요? 0.68 나누기 0.8입니다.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소수점 한 자리 이동합니다. 똑같이 한 자리 이동하고요. 그러면 6.8 나누기 8이에요. 그러면 6에는 그런데 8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못 나누죠. 그러면 64까지 봐야 되겠어요. 68까지. 68에는 8이 몇 번 들어가죠? 그렇죠. 8번, 아니, 8, 8, 8에 64죠. 8, 8에 64 이렇게 뺐습니다. 그러면 4가 남았어요. 그런데 나눠 떨어질 때까지 계산해 보려고 하니까 여기 0을 하나 써야 되겠죠. 그 0을 여기다가 따라서 내려줍니다. 그러면 8이 몇 번 들어가죠? 5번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40을 써주고 나머지가 0이 됐습니다. 그리고 소수점은 무엇을 따른다? 그렇죠. 옮긴 소수점을 따라가요. 옮긴 소수점을 따라 위로 올라가면 소수점이 여기가 찍히네요. 그런데 소수점 앞에 아무 자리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0을 넣어서 넣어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0.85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5.12 나누기 1.6을 한번 해볼까요? 5.12 나누기 1.6입니다. 소수점 한 자리 이동합니다. 오른쪽도 한 자리 이동했습니다. 자, 16으로 나눠야겠네요. 16이 51에 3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6, 8에 6, 3, 18, 48이 되고요. 3이 내려오고 2가 내려옵니다. 그러면 몇 번 들어가서 얼마가 되는지 찾을 수 있겠죠? 나눠 떨어질 때까지 쓰시고요. 그래서 계산 결과를 여기다 쓴 다음에 여기 있는 0.85하고 비교해서 부등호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5번 보겠습니다. 잘못 계산한 것을 찾아 바르게 계산하고 이유를 써보세요. 자, 여러분 잘 보시면 66에 36 빼고요. 그 다음에 4 내려오고 2 내려왔죠? 그래서 42에 6, 7에 42. 계산 잘한 것 같은데요. 뭘 잘못했을까요? 그쵸. 소수 나누기 소수인데 자릿수가 좀 다르죠. 얘는 소수 한 자리, 얘는 두 자리예요. 그러면 누구를 기준으로 한다? 그렇죠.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소수점을 옮긴다고 했어요. 그럼 소수점 한 자리 옮기고 여기도 한 자리 옮겨야 되겠죠. 그러면 몫의 소수점은 무엇을 따른다고 했나요?
네, 원래 소수점이 아니라 옮긴 소수점을 따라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그대로 원래 소수점을 따라서 찍었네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럼 이제 바르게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4.06인데 02인데 0.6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6, 6에 36. 자연수 계산은 잘했죠. 그럼 42가 되고요. 6, 7에 42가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0이 되죠. 그리고 원래 소수점이 아니라 옮긴 소수점을 따라서 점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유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소수점을 옮겨서 계산할 경우에 소수점을 옮겨 계산하는 경우 몫의 소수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몫의 소수점은 원래 소수점일까요? 옮긴 소수점일까요? 그렇죠. 옮긴 소수점 위에 찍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6번 보겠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1.7km이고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2.55km입니다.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의 몇 배인가요? 자, 몇 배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죠. 앞에 거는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고요. 뒤에 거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입니다. 그러면 도서관까지의 거리 나누기 학교까지의 거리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럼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2.55km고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1.7km니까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세로로 한번 나눠볼까요? 2.55 나누기 1.7입니다. 자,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잡으라고 했으니까 한 자리 이동하면 자연수가 되겠죠? 그럼 나누어지는 수도 한 자리 이동합니다.
그러면 1.7이 25에 한 번이 들어가겠죠. 17을 빼주면 8이 남았고요. 5가 내려옵니다. 그러면 5번이 들어가서 85가 빼져서 나누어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지 말고 옮긴 소수점을 따라서 쭉 올라가서 소수점을 찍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1.5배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수의 자릿수가 다른 경우에 소수 나눗셈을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